보온 도시락 끝판왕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. MOZ, 조지루시, 런치버스 세 브랜드의 푸드자를 다양한 기준으로 비교 분석합니다. 보온력, 디자인, 사용 편의성을 자세히 살펴보며 여러분의 도시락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MOZ 스웨덴 푸드자는 삼백십육 스텐으로 안전하고 튼튼해요. 사백팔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아이들 도시락이나 죽통으로 딱 예쁜 라이트그레이 색상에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조지루시 보온 죽통으로 이유식, 도시락 준비 끝. 사백 밀리리터 소형 푸드자로 아이 밥상 따뜻하게 시원하게 지켜주세요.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조지루시 푸드자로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칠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의 미디움그레이 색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었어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아이와 함께 건강한 식사를 챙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조지루시 푸드자, 아이의 건강한 식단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넉넉한 오백이십 밀리리터 용량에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따뜻함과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보온력으로 아이에게 맛있는 음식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일 위입니다. 런치버스 전기가열 보온 도시락으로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밥, 죽, 국까지 완벽하게 보온, 보냉 가능해요.